님은 바로 본인 심영을 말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. 반동이다!
이 새끼들.
여러분, 님이 무엇입니까? 김당이다! 굴라입니다, 여러분! 오늘 여러분들은 그토록 고대하시던 본인 심영과 를 만나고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, 여러분!
안동 김두한의 뭐야? 이 병신 새끼들.
개소리 집어쳐! 너희들을 단죄하러 왔다.
반동이다! 전지대! 전지대!
뭐요?
야, 이 빨갱이 자식들아! 이것은 수류탄이요! 아야! 날려라! 에라이!
여기가 어디요?
아, 안심하세요. 내 병원이요. 당신 내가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요. 그냥 주세요.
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, 의사 양반!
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.
이보시오, 의사! 이 반동놈의 새끼. 아니, 그보다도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나? 날 보고 고자라니. 내가 고자라니! 말도 안 돼.
저쪽입니다.
당신 심영이라는 배우요 맞소?
뭐요? 아니, 뭐요?
의상반.
네.
심영 맞소?
네, 형사님.
의사! 이 반동놈의 새끼.
우린 당신들 같은 사람들 때문에 아주 피곤해. 똑바로 말을 해야지. 김두한이가 쏜 총에 맞았어?
아니란 말이오.
의상반.
네.
총에 맞았어?
네, 형사님.
뭐 조사할 것도 없구만. 왜 그렇게 설쳐? 설치지 말았어야지, 안 그래?
아니, 이보시오. 아니, 뭐요?
또 봅시다. 가자.
이 반동놈의 새끼들. 경찰이 아니라 모두가 의사 새끼고 안삐들이야. 경찰 영상을. 여기는 그야말로 소문입니다.
우리들의
어머니, 빨리 김두한이 패들 알려주세요.
뭐라고?
용케도 아직까지 살아있었구만. 이봐 심영이, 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. 우릴 원망하지 마라.
그건 무슨 소리요?
야, 너 골수 빨갱이 맞잖아.
아니,
맞지? 다시 주접 한번 떨어봐봐!
나는 아니고요.
심영
뭐라고?
야, 이 새끼야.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야?
내가 김두한 대장
바로 입니다, 여러분!
무슨?
아이고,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이보시오, 의사 양반.
뭡니까?
이자가 바로
안동
심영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당신 영 좋지 않는 곳에 응급수술을 해주려고 합니다.
빠져나가자.
가기는 어디 가? 김도한 새끼야.
본인 심영.
당신 말했어요.
의사 양반, 나 좀 살려주시오.
잘 알아두세요. 조가 병신 아
이보시오, 의사 양반, 제발 용서하시오.
안돼 늦었어.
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 <laughs> 말도 안 돼.